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날이에요. 그쵸? 아, 오늘 이렇게 우리랑 같이 이 특별한 날 아, 같이 해주셔서 정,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원래 마지막 날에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시간 보내야 되는데 오늘은 그 말은 딱이에요. 진짜로. 덕분에 제가 개인 말씀을 할게요. 덕분에 이 캐스트, 정말 이 특별한 캐스트랑 같이 이천이십이 년 끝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고 Jesus Christ Superstar 덕분에 <laughs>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덕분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덕분에 우리 어, 여러분 이번 시즌 Jesus Christ Superstar 잘 돼서 because of you 정말 그래서 이렇게 우리 다 같이 이천이십이 년 끝날 수 있어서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유다 역의 한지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정말 올해 마지막 밤입니다. 지금 올해가 그, 아, 시계 없어요. 자, 세 시간 남았어요. 그죠? 네, 이 특별한 밤에 우리 많은 분들께서는 리모컨을 가지고 티비를 선택하신 분도 계시고 집에서 혹은 제야의 종소리를 만끽하기 위해서 거리로 뛰쳐나가신 분도 계시고 아니면 특별한 약속을 잡으신 분도 계신데 오늘 이 오십 주년 슈퍼스타를 선택하신 여러분이야말로 진정한 승자이자 여러분이야말로 진정한 슈퍼스타, 진정한 슈퍼스타, 진정한 슈퍼스타입니다. 소리 질러! 네, 네, 너무 특별한 밤이라 잠시 이성을 잃었습니다. 죄송하고요. 자, 그러면 아, 오늘 특별한 밤이지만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어, 잠깐 우리 마리를 기념해서 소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마음 같아서는 다 들어보고 싶은데 몇 분만 저희가 추려서 먼저 자, 우리 빌라도 역의 지현준 선배님께서 간단히.
예, 고맙습니다. 빌라도 역할 맡은 지현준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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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에 맞춰 일하면 직업이고 돈을 넘어서 일하면 소명이라고, 그리고 직업으로 일하면 월급을 받고 소명으로 일하면 선물을 받는다는 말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아마 여기 계신 배우를 업으로 삼고 있는 우리들 모두, 그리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저희들 마음 한구석에 직업이라기보다는 어떤 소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을 누구나 갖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 이런 소명을 갖고 있는 이 직업을 택한 저희들한테 가장 큰 선물은 역시 여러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마지막 밤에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극장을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는 종교를 떠나서 이분은 사랑이시라니까 오늘 사랑으로 충만하시고 내년에도 사랑으로 충만한 한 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한 분만 더.
네, 저에게 정말 특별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음, 여러분을 만난 것도 그리고 우리 팀들, 예, 함께 해주신 우리 앙상블들과 배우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마지막 밤 함께 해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앞줄에 자, 우리 베드로 역의 네, 영우 배우부터 자, 우리 시몬 역의 은총 배우까지 이렇게 함께했고, 우리 뒤에 우리 아름다운 우리 작품의 기둥 같은 앙상블 배우도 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박수받아 사랑받아 마땅합니다. 아, 잠깐 예정이 없었는데 우리 앙상블을 대표해서 우리 배우장을 맡고 있는, 네, 이게 예정이 없었는데 한번 들어봐도 되겠죠? 네, 특별한 밤이니까 김정민 배우에게 마이크를 잠깐 넘겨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김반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네. 이천이십이 년도 오늘 마지막 날인데 저희랑 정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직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공연이 남아 있습니다. 끝까지 찾아와 주셔서 저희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